헐, 너무 귀여워. 꼬리도 달려있어.
뒤에 붙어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엽다.
물어봐, 이거 계속.
299는 할인 안 한 거고, 어? 149, 175, 299 이렇게다.
블랙팬, 어.
아. 내린다?
내려?
그러면은 스테이크 저거 200g짜리 시켰고, 아, 연어.
연어, 연어.
이거 시켰고, 이거 시켰고, 연어 사시미. 이거지? This one. Salmon 사시미. 예. 저거 기계 있는 거 보면 있는 거 같은데?
To me and two craft beer Huda 500 500 ml.
야, 500. Yes. Yeah. Thank you. 짠. 새송이 실해서 좋다. 연어 사시미. 맛있겠다. 아. 아직 사진도 안 올렸는데 서비스부터 주면 무조건 올려야 되네. <laughs> 맛있어.
연어?
맛있어. 이 소스도 맛있다.
One seafood spaghetti, 200 steak, four Huda beer, one salmon sashimi, and one.
야. 응. 개구리 요리하는 데인가 봐. <laughs> 도라에몽. 여기도 다들 놀고 있네.
여기도 있어?
이거는 물에서 하는 건가 봐. 신기하다. 저거는 두 명 탔네. 두 명 탔는데 돌리네. 아니, 잘 돼 있네. 귀신의 집까지 설치해 놓는 거는.
오, 대관람차 뚫려있어. <laughs> 진짜 스릴 만점인데? 45,000동이 얼마지? 90페소?
2,500원, 100배 정도.
2,500원? 오. 타보자. 뭐 괜찮겠지 설마. 99K면 얼마지? Hello. <laughs> 오, 파란색. Thank you. 아, 다리 뻗어, 다리 뻗어. 뚫려있는 대관람차는 처음이야. 타고 보니까 녹이 많이 쓸어있어. 군데군데. 저기도 그렇고. 바람 많이 분다. 시원해. 와, 진짜 완전 정상. 시원하긴 하다. 아!
어.
아, 이게 없는데.
QR코드 하면 되지, 왜?
이게 약간 바이버 같은 그런 거 같은데?
로그인이?
Create에 아저씨 번호.
아니, big size.
Big size.
어, no, no, no. 저기, big size.
For him. Big size.
어. 저 뭔가 뭐야?
3X large.
그지?
이거 운동회 때 입던 반팔티. 근데 그래도 좀 좋네.
응?
아유, 싫어. 진짜 예쁘게 생겼네. <laughs> 기부터 시커먼 게 왜 이렇게 웃겨? 귀여워. 오. 오, 잘 나왔다. <gasps> 와, 예쁘다.
하나 더 하고 싶어.
와, 너무 예쁘다. Thank you.
99?
아니야.
어,
너무 예뻐. 귀여워. 아시야. 농구공 모양 귤.
너무,
오. 아.
저거?
그림에 있는 거.
이거? 그림에 있는 거?
응, 응.
나도 이거 그림에 있는 거. 파인애플 통째로 꺼내서 갈더라고. 박시우.
아, 좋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도 많네요. 베트남 초딩들입니다.